감사하고 백팔십만 명 정도가 우리나라를 도와줬습니다. 거기서 삼만 삼천 명이 죽었습니다. 미국, 미국에 지금 보면 우리 참전한 사람 백칠십팔만 구천 명이 도와준 겁니다. 이런 스토리가 다 있어요. 내가 다 이해를 못하고. 그러니까 죽은 사람이 삼만 삼천육백 명이 돌아가신 겁니다. 이 미국이 아니었다면 우리가 과연, 응? 이 뭐 젊은이들 왜 죽어야 되는데, 우리 아무 미래 보장도 안 되는데, 그러나 이 나라가 주도적으로 해서 우리를 도와준 겁니다. 그래서 참 고맙다, 감사하다. 영국과 미국 두 사람, 두 나라가 더욱더 오만 육천 명이나 참여했습니다. 많이도 죽었고, 이게 뭐 전투를 하고 전략을 세우고 이랬던 나라지. 특히 태국도 마찬가지고, 태국도 이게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이렇게 많이 왔고 이 사람이 죽었습니다. 남아프리카에서. 응? 이, 이 우리는 생각도 난 뭐 여사로 생각했는데 이렇게 어, 우리를 위해서 지원한 게 인구가 이십만밖에 안 돼요. 만약 유엔을 올라면 참전하려면 천 명 이상 돼야 된다 했는데 천 명 이하 되면 음, 지원 안 받겠다 했는데 이 나라는 그래도 대한민국이 꼭 도와주겠다, 가겠다. 그래가지고 이 자기 나라 인구가 이십만 명밖에 안 되는데도 꼭 오겠다. 그래서 벨기에하고 그럼 같이 참여해가지고 이 룩셈부르크가 왔어요. 여기 보면은 응? 룩셈부르크 소대는 유엔 참전국 규모가 가장 작았던 미니 부대였다. 유엔군 사령관 맥아더는 유엔, 유엔 사무총장과 미국 국무부에서, 국무부에서 참전을 희망하는 국가라 할지라도 그 병력은 작전에 기여할 수 있는 정도 최소 천 명은 되어야 한다 했단 말이야. 그래도 자기는 막 이게 가겠다. 그래서 같이 해서 우리나라를 도왔습니다. 어, 십육 개국은 전투병력을 보냈고 육 개국은 이제 의료지원단을 보낸 거예요. 음, 의료지원단을. 인도, 덴마크, 노르웨이, 이걸 이제 전부 의료지원을 보낸 거예요.
복숭아 나무인데? 아닌가?
여기에 도움을, 도움을 갔습니다. 도움을, 요 도움을 갔다고요. 근데 옛날에 우리는 도움을 받는 나라였단 말이야. 도움 받는 조선, 도움을 받는 한국, 도움을 받는 코리아였어. 그런데 도움을 주는 나라로 변화된 거야. 온 국민들이 한번 잘 살아보겠다. 우리도 자국, 자주국가 되겠다. 이러듯 일념으로 함께 똘똘 뭉쳐서 노력하고 노력하고 노력한 결과 대한민국, 요 이쪽 주소 보세요. 대한민국 일 인당 국민 소득이 변한데 천구백오십삼 년도에는 몇 불이요? 육십칠 불이었어. 그 다음에 우리 만불이 언제 되느냐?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우리 만불이 됐습니다.
초급 성장 한 겁니다. 그래서 이천육 년도에 이만 불이 됐습니다. 우리 국민소득이. 그 다음에 십팔 년도에 삼만 불. 그래서 오천만 명의 인구를 가지고 있고 삼만 불 된 나라가 열 나라도 안 돼요. 큰 변화를 박정하다. 이런 어떤 정신을 가지고 왔기 때문에 유엔 난민기구 지원 현황인데 십칠 년도부터 이십일 년까지 매년 몇백억을 도와준다고. 우리가 이제는 우리가 막 도와주는 거예요. 그런 우리가 됐다. 응? 누구 때문에? 저 사람들 때문에 되는 거예요. 대한민국 국민의 발전 현상은 천구백오십 년대는 후진국 백팔십사 등 백팔십오 개국 중에서, 그 다음에 천구백육십 년대는 개발도상국. 그때 막 이제 잘 살아보세요, 잘 살아보세요 하면서 막 캐치브레이즈 했어. 그 다음에 칠십 년대에는 중진국으로 해서 굉장히 성장, 경제 성장이 많았어. 근데 팔십 년대 수출을 천억, 구천억 불 하고, 그 다음에 아시안 게임을 이제 유치할 정도로 이제 여유가 생기고, 그 다음에 올림픽을 유치할 여유가 생기고, 그 다음에 이게 월드컵 이제 아시안 게임, 올림픽, 월드컵 이렇게 안 되는 대한민국이 다섯 번째. 올림픽을 했지만은 월드컵은 유치 못했어. 월드컵 유치하면 올림픽 유치 못했어. 우리는 이걸 다 해냈다고. 응? 그래서 일 인당 국민소득이 삼만 불이 되어지는 이런 기적 같은 나라가 됐다. 누구 때문에? 저분들 때문에 우리가 됐다. 대단한 의미가 있습니다. 그래서 누구 어떤 뭐 대사가 오든 어떤 누가 오든 간에 이것이 우리 대한민국의 마음이다 이 말입니다. 그래서 이걸 감사합니다. 이 감사합니다. 뭐 때문에? 도움을 줬기 때문에 고맙다. 그래서 내가 이천삼 년도에 호산 장학회를 만들었어요. 그래서 필리핀에 못 사는 학생들에게 도움을 주고 해서 왔는데, 그래서 또 이제 호산 장학회에서 지금 이제 해서 지금 이렇게 만들었는데, 감사하고 받들고 도와준 것 생각하면서 은혜를, 응? 내가 내되면 내가 아니고 하나님의 축복이고 우리 이웃의 도움이다. 그래서 우리는 당신을 잊지 않는다. 우리 빈곤할 때, 처참할 때 우리를 도와준 여러 나라 그 죽었던 병사들 못 잊는다 이 말입니다. 그래서 당신이 우리 잊지 않았듯이 평화라는 이름으로 하나가 된 유엔 동맹국 여러분, 대한민국 국민의 자유와 평화 수호를 위해 싸운 그들의, 여러분들의 숭고한 헌신과 희생을 영원히 잊지 않을 겁니다 이 말입니다.